어리둥절하실 수도 있어요.
또 슬로건을 포레와 숲별 앞으로 칠십 년 더 함께해 이렇게 정해주셨습니다.
오! 여러분 진짜 건강하셔야 돼요, 진짜로.
와.
진짜로. 자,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 우리 칠 한번 하고 찍어볼게요. 칠 주년이라. 자, 하나, 둘, 셋. 사랑해. 자, 하트하고 한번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사랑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영원히 함께하자. 우리 형들도 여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우리 또, 어, 중간에 가시네.
안녕하세요.
오, 아, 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가, 인사 한 번만 찍어주세요. 우리 좋은 장비인데. 오, 이거 진짜 감사합니다. 사랑이 깨졌다 이건가?
아니, 사랑의 알에서 태어났다.
아.